화도진 축제 준비에 열중인 안경 쓴 두 여성의 충격적인 정체. 이들이 박지현에게 푹 빠진 진짜 이유가 밝혀졌다. 화도진 축제, 박지현과 안경 쓴 여성들의 이야기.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인천에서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초청되면서 지역사회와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안경 쓴 두 여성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베일에 쌓여있던 두 여성의 정체. 축제 준비 현장을 둘러보던 기자 앞에 나타난 두 여성은 깔끔한 차림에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경기도 공무원이라고 밝히며 동시에 박지현의 열렬한 팬덤인 젠도르핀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어 이번 축제를 앞두고 팬으로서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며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축제 문화. 이 두 여성의 발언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그들은 무대, 음향, 조명, 그리고 각종 부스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소비자에 머무르지 않고 직접 행사를 기획하고 참여하는 능동적인 생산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는 축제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과 같은 반응을 보이며 구월 오일 동인천역 북광장이 단순한 축제장이 아닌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박지현과 팬덤의 특별한 관계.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은 단순히 그의 뛰어난 가창력이나 외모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의 진솔한 음악과 팬들을 향한 진심은 젠도르핀이라는 강력한 팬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팬덤은 박지현의 성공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직접 그의 무대를 만들고 축제를 기획하는 단계까지 나아갔습니다. 이는 스타와 팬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오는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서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팬덤 엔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특별한 역사의 첫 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화도진 축제 뜬다. 정체불명 두 여성의 감동 실화. 음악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의 축하 공연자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소식만으로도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는 가운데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별표 별표 안경 쓴 두 여성 별표 별표의 정체가 공개되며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심으로 축제를 기획하다.
축제 현장을 둘러보던 두 여성은 자신들이 단순한 관람객이 아닌 별표 별표 박지현의 팬덤 젠도르핀 별표 별표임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박지현 씨의 무대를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다며 직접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별표 별표 새로운 모델 별표 별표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드는 역사적인 순간. 팬덤의 존재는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처럼 팬덤이 직접 축제 준비에 참여하는 것은 팬과 스타의 거리를 극적으로 좁히는 효과를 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서는 박서진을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축제는 무대 위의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린 팬덤 젠도르핀의 존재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구월 오일 동인천역 북광장은 단순한 축제장이 아니라 스타와 팬이 하나 되어 새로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열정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지현, 화도진 축제 출연 확정. 팬덤 젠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특별한 무대. 음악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출연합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는 가운데 축제 현장에서 포착된 정체불명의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체는 젠도르핀 팬덤 회원, 직접 무대를 준비해요. 축제 준비 현장을 찾은 기자 앞에 나타난 두 여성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 젠도르핀 회원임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축제 준비 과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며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스타와 팬덤이 함께 만드는 역사적인 순간. 팬덤의 자발적인 참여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는 반응과 함께 구월 오일 인천이 아니라 전 세계가 박지현을 주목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의 화려한 퍼포먼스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의 노력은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입니다. 구월 오일 저녁 동인천역 북광장은 단순한 축제장이 아닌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 무대에 오른다. 뉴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참석합니다. 박지현의 출연 소식과 함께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지며 팬덤 덴도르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안경 쓴 여성들의 정체. 최근 화도진 축제 준비 현장에서는 의문의 안경 쓴 두 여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인 덴도르핀의 일원이며 축제를 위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직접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박지현과 팬덤이 함께 만드는 축제. 이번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덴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라며 벌써부터 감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이 있다는 사실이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 올라 화도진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날 축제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 무대에 오른다. 뉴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참석합니다. 박지현의 출연 소식과 함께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지며 팬덤 덴도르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안경 쓴 여성들의 정체. 최근 화도진 축제 준비 현장에서는 의문의 안경 쓴 두 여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인 덴도르핀의 일원이며 축제를 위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직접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박지현과 팬덤이 함께 만드는 축제. 이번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덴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라며 벌써부터 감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이 있다는 사실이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 올라 화도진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날 축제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화도진 축제 준비에 열중인 안경 쓴 두 여성의 충격적인 정체. 이들이 박지현에게 푹 빠진 진짜 이유가 밝혀졌다. 화도진 축제, 박지현과 안경 쓴 여성들의 이야기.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인천에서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초청되면서 지역사회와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안경 쓴 두 여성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베일에 쌓여있던 두 여성의 정체. 축제 준비 현장을 둘러보던 기자 앞에 나타난 두 여성은 깔끔한 차림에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경기도 공무원이라고 밝히며 동시에 박지현의 열렬한 팬덤인 젠도르핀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어 이번 축제를 앞두고 팬으로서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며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축제 문화. 이 두 여성의 발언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그들은 무대, 음향, 조명, 그리고 각종 부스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소비자에 머무르지 않고 직접 행사를 기획하고 참여하는 능동적인 생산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는 축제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과 같은 반응을 보이며 구월 오일 동인천역 북광장이 단순한 축제장이 아닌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박지현과 팬덤의 특별한 관계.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은 단순히 그의 뛰어난 가창력이나 외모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의 진솔한 음악과 팬들을 향한 진심은 젠도르핀이라는 강력한 팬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팬덤은 박지현의 성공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직접 그의 무대를 만들고 축제를 기획하는 단계까지 나아갔습니다. 이는 스타와 팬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오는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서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팬덤 엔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특별한 역사의 첫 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화도진 축제 뜬다. 정체불명 두 여성의 감동 실화. 음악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의 축하 공연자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소식만으로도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는 가운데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별표 별표 안경 쓴 두 여성 별표 별표의 정체가 공개되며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심으로 축제를 기획하다. 축제 현장을 둘러보던 두 여성은 자신들이 단순한 관람객이 아닌 별표 별표 박지현의 팬덤 젠도르핀 별표 별표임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박지현 씨의 무대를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다며 직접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별표 별표 새로운 모델 별표 별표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드는 역사적인 순간. 팬덤의 존재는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처럼 팬덤이 직접 축제 준비에 참여하는 것은 팬과 스타의 거리를 극적으로 좁히는 효과를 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서는 박서진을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축제는 무대 위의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린 팬덤 젠도르핀의 존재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구월 오일 동인천역 북광장은 단순한 축제장이 아니라 스타와 팬이 하나 되어 새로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열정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지현, 화도진 축제 출연 확정. 팬덤 젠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특별한 무대. 음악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출연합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팬덤 젠도르핀이 들썩이는 가운데 축제 현장에서 포착된 정체불명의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체는 젠도르핀 팬덤 회원, 직접 무대를 준비해요. 축제 준비 현장을 찾은 기자 앞에 나타난 두 여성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 젠도르핀 회원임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축제 준비 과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덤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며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스타와 팬덤이 함께 만드는 역사적인 순간. 팬덤의 자발적인 참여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는 반응과 함께 구월 오일 인천이 아니라 전 세계가 박지현을 주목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의 화려한 퍼포먼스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의 노력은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입니다. 구월 오일 저녁 동인천역 북광장은 단순한 축제장이 아닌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 무대에 오른다. 뉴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참석합니다. 박지현의 출연 소식과 함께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지며 팬덤 덴도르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안경 쓴 여성들의 정체. 최근 화도진 축제 준비 현장에서는 의문의 안경 쓴 두 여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인 덴도르핀의 일원이며 축제를 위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직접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박지현과 팬덤이 함께 만드는 축제. 이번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덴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라며 벌써부터 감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이 있다는 사실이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 올라 화도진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날 축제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 무대에 오른다. 뉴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오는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리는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에 참석합니다. 박지현의 출연 소식과 함께 축제 준비 현장에서 포착된 두 여성의 정체가 밝혀지며 팬덤 덴도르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안경 쓴 여성들의 정체. 최근 화도진 축제 준비 현장에서는 의문의 안경 쓴 두 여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박지현의 팬덤인 덴도르핀의 일원이며 축제를 위해 무대, 음향, 조명, 부스 디자인까지 직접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 축제와 협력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박지현과 팬덤이 함께 만드는 축제. 이번 화도진 축제는 박지현과 덴도르핀이 함께 만드는 집단적 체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안경 쓴 두 여성의 정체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이야, 팬덤이 직접 준비한 축제라니 라며 벌써부터 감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박지현만큼이나 무대 뒤에서 땀 흘리는 팬덤이 있다는 사실이 이번 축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동인천역 북광장 특설 무대에 올라 화도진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날 축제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스타와 팬덤이 하나 되어 역사를 쓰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